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생, 왜 우리 젊은이들은 이재명을 지지하는가? 왜 우리 젊은이들은 20대 대선에서 반드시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는가? 우리 김성훈 학생 모시고 지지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훈 학생, 감사합니다. 조심히 올라오시고요.
추미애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영아. 내가 얘기했는데. 안녕하세요. 추미애 의원님입니다.
네,
많이 파십시오.
많이 도와주십시오.
추미애 장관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승진하십시오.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 전 대표입니다.
동선생님, 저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사진 안 찍어도 돼.
장관님하고 찍어드릴게요. 예, 예.
요거 열 수도 있어.
예.
잠시만요.
나는 영수라. 예. 예. 다음이다.
여기 2,000원이지. 요거 뭐 드릴까요? 네, 이거는 또 벗어내리잖아. 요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일본입니다.
아, 여기 추미애 할머니, 옛날 할머니.
찍어줘, 사진 찍어줘.
많이 파세요.
찍었어요?
어. 나 해주라. 계속을 보고 나니까 야가 비비니까 연예인인 줄 알아요. 궁금해갖고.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네, 아니 합치구나.
보세요. 네, 추미애 장관님이십니다.
많이 파십시오.
조용하네. <laughs>
차가 밑에.
저기 보라고.
뒷바꾸.
돈은 저기 할 건데, 여기서 할 건데, 네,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사장님, 잠깐만 좀 다운 시키면. 예, 예, 천 개요, 천 개. 예, 정상점도 한번 알아봐 주세요. 네네네.
눌러드리면 될까요?
예, 안 사서 나오세요.
안 죽어도 돼. 저 사람 사진 잘 찍어.
네, 감사합니다. 이래도 시간이 못 가시는데.
가십시오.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추미애 대표입니다. 많이 파세요. 통화지.
네.
네.
제 얼굴은 나오면 안 됩니다. 오늘 민호가 실패했어. 하나만 드릴까요? 아, 알겠습니다. 5만 원 받았습니다.
네, 다시 이거 드릴게요.
건강하십시오. 추미애 대표입니다. 아니고 보통 한 5시, 6시 되면 해요. 네, 이재명 부탁드립니다.
많이 보던 인물.
예.
많이 보던 인물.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 대표입니다. 이재명 후보 좀 부탁드립니다.
그게 많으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처음에 최초에만 1시간 썼고 생가에서 중간에 밥은 어떻게 그 인원들만 밥 먹기 전에 밥 먹고 나서 출발했어요. 네, 밥 먹고 나서 출발했어요. 네, 밥은 안 먹고. 그 처음에 10명 다 같이 먹고 이동해가지고 성화시리에
많이 파주십시오. 추미애 대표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저는 추미애입니다. 맛있게 드셔서. 아, 예. 감사합니다.
많이 파주십시오. 추미애 대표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좋습니다. 네. 네.
이재명 후보 또 왔습니다.
아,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구미 평통 회장으로.
네, 이재명 후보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고. 박 사장님, 1번 화이팅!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추미애입니다.
바이바이도.
추미애 후보입니다. 아, 추미애 <laughs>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2시에 떠야 돼.
시간이.
2시에 떠야 돼.
잡아야 돼. 뭐요? 상당히 보호자를 가지고 와, 이 장사 잘했는데.
찍어드릴까요? 일로 오세요. 장관님, 팬들 많이 모아왔습니다. 일로 오세요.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예, 같이 찍으면 돼요. 제가 여기 사진 찍어드려요.
해야 돼요.
장관님 팬들 왔네, 시장에서. 예.
이쪽에 보세요. 자, 이쪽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실제로
구미시장 사모님이
예, 예.
예, 좀 한쪽으로 할게요, 한쪽으로. 죄송합니다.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교통경찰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장갑도 사람들이 계셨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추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많이 파십시오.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이거 한번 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형님. 나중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부탁드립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아, 예.
부장님.
죄송한데 조금만 따로.
우편한데 한 군데 한 개 담아드릴까요? 네네네.
10,000원이요.
껍데기 한 봉다리에 이재명 표 한 개, 40% 꼭 해주이소. 이재명도 저 유튜브 아들 아니에요.
예. 가세요, 가세요.
이 돈 먼저 받으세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차로 가요.
예, 예. 도당
그냥 환경 통해 그냥 하나씩.
그냥 해도 되겠어요.
버스에 드리면 다 가면서 재밌게 아까 그 젠데 버스.
저기. 어디가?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응원하러 왔습니다.
옷이 미인이시네.
1번 이재명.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이재명 후보
네, 민주당 추미애 장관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님 많이 파이소.
인사. 오케이. 추미애입니다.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고생 많습니다.
이재명 좀 도와주십시오.
많이 도와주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제 집 사람이.
아, 그러시구나. 아, 이렇게 이쁜 분들 왜 이렇게 감춰놓고 좀 모시고 나오지. 장사하셔야 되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제 올라가시면 됩니다. 끝입니다.
아니, 차량 저희는 또 다음 장소 이동해야 돼가지고.
뭘 바로 찍어도 안 찍어도.
어머니, 여기 표고버섯이랑 표고버섯, 네, 표고버섯도.
만지지 말래요.
아, 예. 아, 예. 같이
아니, 제대로 돈.
장관님하고 같이 사진 찍어서. 아, 예. 예, 예.
장관님이 학생인데 장관님하고 사진 찍고 싶답니다.
뒤에 오토바이요.
1번 아저씨가 엄마 편이야. 동네 친구들이 2번 그러면
사진 잘 가져가야 되겠네.
다음 일정은 어디로 가요?
나 몰라요.
포항.
그래도 오셨다고 하는 말 이제 다들 기운내가 되게 해야지.